일 분 경제입니다. 칠월 십오일 미국 증시 시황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는 국채금리 급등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며 다우존스는 강보합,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약보합으로 마감하는 하루였습니다. 증시 동향으로는 정유 섹터와 반도체 섹터의 하락이 두드러지는 가운데 그동안 하락폭이 컸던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칠 퍼센트, 엘레반스 헬스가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한 사천오백칠 포인트로 주간으로는 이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백십삼 포인트로 주간으로는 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다우존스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사천오백구 포인트로 주간으로는 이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육십구 원이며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칠십오 점 이사 달러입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팔십 점인 극도의 탐욕 상태이며 빅스지수는 십삼 점 구 점입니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워렌 버핏.